커트? 자, 여기서 커트할 때 중요한 게 있어요. 커트할 때 일로 해야 돼. 그렇지. 그래야 내가 이 커트가 되게 중요한 건데, 커트를 할 때 이쪽으로 밀어 넣어야 내가 때릴 수 있는 찬스가 오는 거예요. 이 커트부터 주도권을 잡는 거야. 자, 더, 그렇지. 쭉 밀어요. 더 쭉 밀어. 쭉, 그렇지. 더. 쭉 밀고, 딱 이렇게 때리는 거 알겠죠? 자, 쭉 밀어요. 딱. 그렇지. 좀 더 내려가야지. 그렇지. 그렇지. 자, 쭉 밀어요. 그렇지. 오케이. 커트도 스트로크만큼 날카로워야 돼. 그렇지. 쭉 밀어. 그렇지. 딱. 내가 여기서 커트를 쭉 밀잖아? 그러면 상대방이 밀린다고요. 그럼 일로 올 확률이 많아.
길게 들어와요.
그렇지. 근데 커트를 아무 생각 없이 일로 연습을 하면 공이 일로 올 확률이 없어. 예. 자, 쭉 밀어요. 그런 게 그냥 몸에 배 있어야 돼. 자, 그래서 내가, 그렇지. 커트를 할 때 닿는 느낌이 세다. 그러면 일로 와. 그렇지. <clears throat> 그렇지. 때릴 때는 중심 밖에. 그렇지. 더 밀어야 돼. 그렇지. 지금 잘했다. 쭉 밀어요. 딱. <clears throat> 그렇지. 그렇지. 그러니까 스트로크를 잘하려면 그런 내가 커트에서부터 리드를 잡고 공격을 해 나가는 거야. 그러면 이쪽으로 밀려서 들어오게 할 수 있잖아. 그치? 자, 너. 그치. 딱. 오케이. 그치. 여기 의도성이 있어야 돼. 자, 딱. 그치. 또. 중심 잡게. 그치. 또. 그치. 오케이, 좋아. 너 어깨 힘 빼고. 그치. 비틀어서. 그치. 좋아. 오른발 힘 받아서. 그치. 다리 뒤에서 오는 거야. 그치. 딱. 그치. 그러니까 아직 나는 이 동작이 좀 느린 거야. 여긴 잘해. 여긴 빨라. 근데 이건 누구나 빨라요. 그게 아니라 이 몸을 비트는 동작이 빨라져야 돼. 그리고 스트로크를 지금처럼 게임 때 잘하려면은 이제 물론 뭐 자세를 잡고 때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. 근데 커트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내 스트로크가 수준이 높아지는 거야. 자, 좀 더 밀고 오른발 뒤에서 와요. 그렇지. 그렇지. 그러니까 내 라켓이 오른발 뒤에서 오라는 거야. 그러니까 뒤에서 오면 자연스럽게 받쳐지게 돼. 그죠? 자세도 낮아지고. 자, 오른발 뒤에서 와요. 오케이. 잘했다. 쭉 밀고. 그렇지. 더 밀어요. 어깨 힘 빼. 그렇지. 쭉 밀고 어깨 힘 빼요. 그렇지. 쭉 밀어놓고 어깨 힘 빼. 그렇지. 어깨 힘 빼고 딱. 오케이. 좋아. 딱. 딱. 쭉 밀어놓고. 그렇지. 다리 뒤에서 오는 거야. 그렇지. 딱. 오케이. 쭉 밀고. 딱. 오케이. 쭉 밀고. 딱. 좋아, 좋아.
딱, 딱, 그렇죠. 뭔 말인지 이해했죠? 이제 그래서 스트로크를 잘하려면 우리가 게임할 때 그냥 바로 커트가 올 일은 없어요. 서브를 넣거나 리시브를 하거나 의해서 오잖아. 그러면 내가 이 커트를 조금 더 수준 높게 길게 밀어야 내 스트로크가 훨씬 잘 된다. 그리고 때릴 때 오른발 뒤에서 오란 말이야. 그죠? 그냥 여기다 놓고 때리지 말고 머릿속으로 오른발 뒤에서 놓고 때린다. 마무리. 자, 두 개만 더. 자, 밀어놓고 오른발. 그렇지. 봐봐. 지금도 못 빼잖아. 그지? 두 개 더. 자, 밀어놓고 또 오른발 뒤에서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게 돼야지. 나이스. 알죠?